예! 와! My brother!
오는지 몰랐죠?
예, 몰랐네요.
나랑 아까 와, 형 나랑 아까 통화했잖아.
쏘았어.
어! 어때요? 이렇게 팬 여러분들께서 플래시몹을 해서 하는 거 보셨어요?
예, 어우, 괜찮은데요? 어우, 최고, 최고. 너무 잘하세요.
어땠어요, 보니까?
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 짱이에요.
예. 와.
최고.
이거를 지금 우리가 며칠 전부터 연습을 한 거예요.
진짜.
예.
야.
봤을 때 어땠어요?
네? 너무 처음에는 너무 긴장되고요.
예.
지금은 완전 핫했어요, 핫했어.
어땠어요?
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이렇게 2PM이 데뷔를 해가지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콘서트를 한 적이 있어요?
길거리에서 하는 게 이제 처음이죠.
처음, 처음이에요?
예.
진짜. 어때요, 지금 해보니까는?
어, 진짜 사람 여러분들 진짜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고 사실 저도 오면서 되게 긴장했거든요.
예.
아 여러분 많이 올까? 여기 사람들 지- 진짜 우리를 많이 응원해 줄까라고 걱정을 많이, 많이 했었는데 걱정이 싹 날아가네요.
자, 이쪽에 우리 준수랑 준호.
예. 안녕하세요, 형. 아, 반가워요.
어땠어요? 이렇게 플래시몹 하는 거 보니까.
아 과연 내 눈앞에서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게 이게 진정 꿈일까 생실일까?
그러면은 아까 우리 2PM이 안무하느라고 잘 못 봤을지도 모르니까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.
네. 오케이 다시 한번 보세요. 다시 한번.
One, two, three, four!
난 쓰러질 수가 없어. 쓰러지기엔 너무 늦었어. So we don't stop, can't stop until we reach the top.
Two, three,
예!
진짜. 아 진짜 감사합니다. 와 너무 감동이에요.
야,
여러분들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세영아! 세영이, 세영이 어디에요?
없어요. 야, 예.
태견 씨.
예.
그리고 저희 뉴턴에서 또 하나를 준비했어요.
예. 아, 뭘 또 준비하셨나요? 무엇을?
여러분, 흰 손수건을 하늘 위로!
예!
아 진짜 멋있습니다.
예.
아, 이거 지금 빨리 사진 찍어놔야 되는데, 지금.
나는 사진 찍어놔야죠.
예. 진짜.
아, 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성적으로 안무를 외워서 이렇게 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.
예. 예. 그러니까요.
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 진짜 2PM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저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무쪼록 우리가 어떤 일이 있었든 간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더욱더 강해지는 것 같고 여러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더욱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여러분들한테 항상 솔직하게 다가가는 2PM 될게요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 사실 저희가 저희가 <laughs> 저희가 사실 데뷔 무대 때도 이렇게 떨진 않았는데 야 오늘 택연이 형이 우는 건 처음이에요.
네.
<laughs> 얼굴 삑사리 나요 막.
울지 마!
아 참.
더 크게!
우선 아 그냥 일단 2008년 9월 때부터 우리 2PM이란 그룹을 지켜봐 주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던 우리 팬 여러분들께 정말 우리를 키워주신 분들 같고 아 할 말 없습니다. 정말 이 길에 항상 부응하고 더욱더 멋지고 그리고 2PM 좋아하는 거 부끄럽지 않게 자랑스럽게 더욱더 멋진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진짜 여러분 때, 여러분 때문에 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택연이가 한 말씀 한답니다. 감사합니다! 어, 그럼 마지막으로 앵콜곡 2PM의 명곡 10점 만점에 10점!
여러분들은 언제나 우리에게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. 자, let's go!
예! 여지까지 길이의 TVN의 블록버스터 음악쇼 뉴턴이었고요. 6월 7일 월요일 7시 TPN, TVN에서 아 발음도 안 나오네. 6월 7일 7시 월요일 TVN에서.